안녕하세요. 중고차의 모든 것입니다. 지금 약간 웃음밖에 안 나오는 상황인데, 지금 보이는 것처럼 화재로 이게 지금 건물이 좀 약간 손실이 온 상황이에요. 근데 여기가 지금 어떤 건물이냐, 지금 제 그랜저가 지금 보관이 되어 있던 그 건물입니다. 근데 지금 제 각그랜저는 지금 영상 화면으로 보여드리는 것처럼 지금 들어가지를 못해 자세히는 못 찍었는데 아예 지금 전소가 되어서 저거는 이제 운행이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면 될 것 같은 상황까지 이제 불탔어요. 근데 이게 지금 카센터의 잘못인지 아니면 이 건물 자체 내부에서 이제 화재가 시작된 건지 원인도 지금 안 나오고 있거든요. 지금 갑자기 오늘 영하로 딱 처음 떨어지는 그런 날인데 지금 몸이 추운 것보다 지금 마음이 더 얼어붙었습니다. 너무 어이가 없으니까 화가 안 나요. 지금 화가 나지가 않고 뭔가 계속 한 번씩 <laughs> 이렇게 약간 헛웃음이 나오는 그런 상황이거든요. 그랜저가 지금 한 천만 원 가까이 이제 막 이래저래 한다고 들어갔는데, 그거보다도 다른 지금 뭐 안에 벤츠도 있고 앞에 이제 엑스식스 이런 BMW 좀 비싼 차도 아예 그냥 박살이 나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런 걸 보니까 아, 저게 훨씬 더 큰 손해를 입었는데 내가 여기서 막 액션을 취할 수가 없다. 왜냐면 나보다 더 큰 손해를 입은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 그런 생각이 지금 들어서 지금 제가 뭐라고 횡설수설하고 있죠? <laughs> 지금 보시면 이렇게 지금 뭐가 쳐 있어 가지고 이 안으로 들어가지는 못해요. 근데 좀 멀리서 봐도 저 차가 운행을 할 수 없다라는 거는 분명히 보입니다. 이런 경우에는 보험사랑 이제 얘기를 해가지고 어떻게 보상을 받을 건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카센터도 화재보험이 들어있다고 제가 확인을 받았고요. 그리고 건물주는 당연히 들어놨겠죠. 그래서 어쨌든 원인 규명이 되고 나면 보험사랑 이제 얘기를 해야 되는데, 문제는 저 각그랜저 차량 가액이 너무 낮을 겁니다. 그래서 이 전소로 인해 가지고 보험 처리한다고 했을 때도 정말 백만 원, 이백만 원을 받을 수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는 상황이거든요. 내가 들어간 돈은 뭐 차 사고 취등록세 내고 이래저래 수리하고 부품 사고 하는데 한 천만 원 가까이 들었단 말이에요. 한 구백 몇십만 원 지금 들었습니다. 근데 이거를 너무 큰 손해를 보고 보내놔야 되느냐. 근데 또 방법이 있더라고요. 이게 어떤 방법이냐면, 차량 가액이랑 지금 중고차 금액이랑 너무 현저하게 차이가 날 때는 이제 중고차 금액을 기준으로 해서 보상을 받을 수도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해요. 근데 저거는 매물이 없어요. 또 그랜저는 매물이 지금 전국에 뭐 열 대도 안 되기 때문에 또 더군다나 이 점 사는 한 세 대, 세 대도 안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좀 그 기준점도 되게 모호한 게 사실이에요. 그렇다고 고쳐달라고 하기에는 저게 지금 고칠 수가 없잖아요. 예, 부품을 구하지도 못할 거고. 그래서 지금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될지는 일단은 추후에 원인이 밝혀졌을 때 그 이후의 상황을 이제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그거는 영상으로 또 따로 만들어서 전달을 드릴게요. 진척 사항이 있다면. 자, 아무튼 이제 현장에서 지금 여기가 정말 어수선하고 뭐 소방차도 지금 되게 많이 와 있기 때문에 요렇게 일단 간단하게 마치고, 추후에 진행 상황은 제가 추가로 따로 영상으로 만들어서 그 올려서 구독자 여러분과 제 그랜저의 행방을 <laughs> 같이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중고차의 모든 것이었습니다.